복되신 여러분, 이제 제 예언의 왼손을 들고, 예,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놀랍게 방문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구 전체를 전 나라에 케냐 뿐만 아니라 완전하신 주님의 보혈이 이스라엘을 적시고 그리고 열방을 적실 것입니다 여기서 선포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오늘, 오늘 밤 정말 많은, 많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나라가 여호와 주님 앞에 다 모였습니다. 여호와, 여호와 야훼. 아버지여 이 지구에서는 다른 친구가 없나이다 나의 친구이신 여와 야외에는 친구가 없습니다 저의 유리하신 친구이시며 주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일, 인류를 구, 그 해방시키기 위해 보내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보내셨습니다 죄와 질병으로부터 그래서 갈보리부터 포일이 흐르게 하셨고 모든 나라를 덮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을 죄로부터 해방시키시고 거기서부터 완전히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질병과 장애로부터 해방시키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아버지여, 오늘 주님의 보좌 앞에 저는 서서, 예의전하 네, 주님의, 그, 그, 주님의 보좌 앞에 서서, 네, 님의 놀라우신 보좌 앞에 서서. 하늘에 있는 보좌, 아버지께 간구합니다. 올밤 듣고 있는 모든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고통 중에 그 아이와 함께 듣고 있는 여자들, 엄청난 고통 중에 For their children in 불구에 있는 그, 그 아이의 과, 어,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있는 봉어들. 어떤 <놀베> 맥인인 그 자이들의 장래가 어떻게 될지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상태. 지금 듣고 있는 많은 전 세계 나라에 많은 귀머리가 있습니다. 예, 그 말하지 못한 봉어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 여회 엘로힘 주님께서는 그들의 창조주이시나이다 그들 모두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여 오늘 주님께서 그들과 약 그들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수 님 께서 긴 시간, 저를 통해서 그들 의삶 에서, 의 치유 를 말씀 하셨 습니다. 아들 에 계신 나의 아버 지요, 전능 하신 예수 님의 이름 으로 이제, 주 님의 놀라운 보혈 을풀어 주실 것을간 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그들의 가정에 흘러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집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거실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케냐 저녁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케냐의 가정 그 거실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권능을 권능에 모든 권세 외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권세 오늘 밤각 전세계에 있는 모든 가정에서 이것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들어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아버지여 나의 주님 보좌 앞에 제가 섰습니다. 놀랍신 주님의 리더십 앞에 섰습니다. 주님의 전능하신 권세 앞에, 오늘 밤 주님의 전능하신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긴 팔을 뻗으사, 지구 전역에 뻗으사, 그들의 집에 들어가게 하여 주십서 그리고 기사를 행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있는 모든 집에 만져 주시옵소서. 그들을 치하시고 온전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영광의 그 증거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에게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의의때가 지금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메시아께 오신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지금은 거룩함의 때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이 시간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가 제 예언의 왼손을 주님을 향해 뻗고, 그리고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모든 불구자들이 일어나 걸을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다리가 네, 불구자의 다리가 강해질 것 설명합니다. 그들의 그 조직과 네, 그 뼈와 신경이 근육이 그리고 강해지고 회복될 것 설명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일어나 걷, 걷게 걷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지 없어서 이제 엘리야의 불을 풀어 놓습니다. 예, 주님의 종 앞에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불이 그들을 만지고 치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의 뼈를 그 뼈와 근육을 회복하주시옵 그리고 신경 조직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연령에 관계없이 전능하시며 용어롭고, 예, 용어로 월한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 아버지 오늘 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맹인들이 눈이 떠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그들이 눈이 너무 밝아서 보지 못한 눈을 감았던 그래서 너무나 놀라서 소리지르고 하게 소리지게 소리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귀목을 키가 갑자기 열려서 아, 소리에 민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그 보혈이 제혀 앞에 흘러들갈 것 설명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주님께서 생명 나무 잎을 제 손에 주셨습니다. 제가 전능하신 예수님의 보혈의 권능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보혈의 권세를 선포합니다. 또한 저, 전, 어, 놀라우신 주님의 보혈의 힘이 그들의 방에 달아가게 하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질병을 만져주시옵소서 그리고 심장 또한 그 다친뇌 그 다음에 금이 간 어, 머리뼈 또한 관절 무릎 그 다음에 부러진 갈비뼈 의사가 고칠 수 없는 사고로 인한 부상 주님 그 약한 다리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다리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머리를 예, 지태하게 하 주님 예, 암을 치유해 주시기를 강구합니다 그리고 종양이 높고 예, 종양을 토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종양이 그들 몸을 더 빠져나와 그래서 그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 혀의 권능에 힘입어 모든 종양이 녹을 것을 명령합니다. 제 끔, 두려운 혀의 두 두려운 권능에 따라 그리고 자 장애인의 다리가 제 명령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맹인의 눈이 제 예, 혀의 선포에 따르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귀목을리의 귀가 제 선포에 순종하여 예, 떠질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민감하게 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민간해서 그 귀에서 손을 떼지 못하게 할 것을 명령합니다. 일단 그 어, 농아학교에서 듣고 있는 학생들 농아학교에서 듣고 있는 학생들 그래서 주님의 놀라우신 고혈이그 농학교를 동시에 방, 그 만져서 많은 학생들이 동시에 귀가 열리게 명할 것, 아, 열리 것을 명합니다. 아버지께 간고하오니 그 혈액질환을 자체하셔서 암과 또한 백혈병, 또한 당뇨, 또한 고혈압, 또한, 고혈압 또한 간, 간염과 그 다음에 모든 혈액의 순환계질환, 올밤그 혈관에 있는 모든 어, 그 사, 사망을 저주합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그 보혈이 여러분은 여러분 혈관을 예, 그 흐를 것을 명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또한 척수 부상자. 그래서 그것을 치, 치유하시고, 그 아, 척수 자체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에왕 그래서 에이즈 바이러스가 혈관에서 완전히 지워져서 의사들이 그것을 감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남아프리카 요하네스 u 그부터 시작해서 예, 그래서 남이, 예, 그 f r 남 c a Nam a f r 끝 c a 그 o h a n n e s b u r g from 끝 the four ends of australia and the four ends of new zealand and the islands and the i now command the cripples to get up in the mighty name of jesus right now and i command the blind eyes to pop open now in the mighty name of jesus 그리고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맹인의 눈이 떠질 것을 명령합니다. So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무거이기가 말 그대로 갑자기 팍 하고 어, 열려서 민감하게 될 것을 명합니다.

이제 예, 태양아를 모든 질병에게 명령합니다. 예, 내중요한 예, 부위에 있는 그 오, 종양이든, 오, 예, 그리고 참을 수 없는 그위기양이든 또한 가이나 심장질환, 예, 또한 내장질환, 모든 것들. 이제 떠날 것을 명하노라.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아버지 모든 질병과 모든 예, 그 고통, 또한 정신병자들, 디스프레니아, 아니면 내장질환, 알 알콜 정도, 또 약물 정도. 예수님의 보혈의 권능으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마약 중독까지 포함해서 그 질병의 이름을 다 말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호와 엘로힘 헬로, 앞에 서서 제가 선포합니다 여호와 사바옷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 태양 아래 모든 질병이 예수님의 부활의 권세에 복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여러분이 어디든 여러분 모두 여러분 치유를 받을 것을 어, 받으십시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리에 상관없이 할렐루야 에이맨 여러분 네. 어디 계시든 지구 전역에 주님께서 놀랍게 일하고 계십니다 n g 이미 미리 보았습니다 y mighty way now. I saw you a l 아이가 그불 e 자인 가정 이제 그들을 일으켜 세워보십시오. 걸을 수 있는지. 그래서 맹인들에게, 맹인 아이들 잔자들에게는 뭔가를 쳐보십시오. 네, 여기 우리 팀이 이제는 그, 체 그, 어, 치유가 이면 언제든지 그, 보고 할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대인 so 여러분, 여러분 어디 계신 right now, 지금, 제가 제 예, 예언의 멘수를 들고 여화를 향해 들고 전에 할수 없었던 것을 여러분을 해보십시오. To help you in the mighty name of Jesus. 여러분을 전능하신 집으로 돕기 위해서, 전세계 어디 계시든 모든 지역에, 케냐 전역, 또한 이스라엘 전역, e 케냐 전역에, 그리고 모든 다른 나라들, 이제 여러분 치유를 받으십시오. 여러분 치유를 받으십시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치유를 받으십시오 케냐 모든 제방 케냐 땅끝까지 아프리카 모든 나라 북미 끝에서 남미 끝단까지 유럽 전역 호주 중국 아시아 전역과 한국 뉴질랜드 섬들 여러분 할수 없는 것을 지금 할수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 계신 주를 향해서 저희 예언의 왼손을 들고 있습니다. To help you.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저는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가 일어나면 여러분 은 어디에 전화하실지 전화번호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치유를 받으십시오. 전 세계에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불구자들이 일나 걸을 것입니다. 불자들이 일어나 걸을 것입니다. 이 예, 불부자 그 다리가, 강해 지고, 튼튼해집니다. 전능하시며 영원하신예수님의이름신 예수님으로. 이름으로이들 맹인의 눈이영자기신리고님장이영원하신님으로이영고로신예님으로이영으로이영신님이영이 예, 열려서 민감했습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뻥어리가 예, 말을 하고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릎과 골절, 골절된 그 발목, 뼈가 합쳐지고. 종양이 녹으며 어떤 당뇨가 씻어지며 그다음에 그 다음에 당뇨와 암과 그 백혈병이 사라지고 태양 아래 모든 질병이 태양 아래 모든 상태의 그 질병에 이제 복종할 것을 명령하노라 완전히 복종할 것을 명령한다 예수님의 보일의 본능에 따라 그러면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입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아멘